주산천하 부기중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을 보면요, 추가에 있어서 강력한 모습이 굉장히 좀 보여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에서 힘을 모아주었다가 강력하게 어, 상단으로 치고 나가는 이런 어떤 모습은 굉장히 트레비앙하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개인들이 잡아주고 있고, 어, 기관들이 순매수에 대한 부분, 연기금들이 이렇게 잡아주는, 기타 법인에서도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이렇게 좀 나와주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이고요. 어, 보면 주가의 상승에서 외국인형들이 살짝 매도에 대한 부분이 나왔지만 끝까지, 어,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예, 그렇게 해서 기관들도 어, 다시 한번 잡아주는 이런 어떤 모습이 어, 다시 한번 좀 보여주고 있는 에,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그래서 어, 좋네요. 보면 우리 형들이 다시 한번 정말 어떤 좋은 어떤 어, 우리의 어떤 특징, 예, 뭐였습니까? 바로 나노젤. 정말 어떤 젤리 젤리 나노젤은 아니겠지만 어, 뭐 획기적인 어떤 어, 소식이 들림으로 해서 우리의 심장을 바운스, 느낌 아니까 바운스, 뭐 요렇게 좀 보여주고 있는, 예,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에이치엘비가 나노젤 코로나 백신 나노코박스의 글로벌 권리를 어, 인수한다, 이런 점. 그래서 베트남과 인도 일부 국가에서 이전 대상에서 제외된 나노코박스의 재조합 단백질 아형으로 만든 어, 백신으로 해서 어, 면역 반응률과 안정성을 높고 부작용이 적으며 어, 보관이 용이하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어, 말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노코박스가 지난 사월 임상 이상을 완료하고 일만 삼천만 명을 대상으로 임상 삼 상을 진행 중이고, 베트남 보건부로부터 긴급사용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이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주가에 있어서 요런 어떤 부분에서 어, 굉장한 어떤 호재가 나와주면서 어, 좋습니다. 연기금도 잡아주고. 또 호재는 뭘까요? 가장 큰 호재는 파월 연기 멘트가 잘 깔아주면서 우리가 어, 굉장히 좀 좋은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자, 보면 미국도 돈줄째기 스타트를 했고요. 어, 근데 금리 인상은 아직 그 생각을 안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자, 보면요. 파월 연준 의장이 잭슨홀 미팅 기조에서 연내 테이퍼를 시작하는 게 적절할 수 있다. 긴축으로서의 방향의 어떤 전환을 힘을 입은. 그러니까 그만큼 경제가 좋으니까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의사록을 재확인하면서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 근데 실제 금리 인상은 아직 좀 꽤 좀 남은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큰 틀에서의 긴축 가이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된, 그래서 파월 의장이 연준의 전반적인 어떤 비둘기파적인 어떤 해석, 파월 의장이 공식적으로 연내 테이퍼링을 언급하면서 어, 별다른 내용이 없을 것이라는 시장 예상을 깨서 인플레이션 일시적이다. 음. 이런 부분. 그래서 어, 전반적으로 굉장히 뭐 시장에 대한 부분이 좀 긍정적인 어떤 어, 긍정적인 모습으로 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이거는 이게 대바닥을 딱 찍은 것 같은데 보니까 뭐 별다른 이슈에 대한 부분은 없잖아. 뭐 이슈는 뭐 뭐 그 탈레반 쪽에서 그쪽이 참, 아휴, 참 지구촌이 참 힘들어 보면. 자, 이렇게 해서 어, 어, 아프간 군벌 곧 회담, 반탈레반 전선 구축 본격화한다. 야, 보면 아프가니스탄의 군벌들이 조만간 회담을 하고 반탈레반 전선을 구축을 본격화한다. 야, 이게 참 내전이 그 더 이렇게 심각한 에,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음. 자, 에이치엘비생명과학, 어, 결국에는 좀 월봉에 대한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어, 결국엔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양손으로 이렇게 올라와주는 이런 부분, 얘네들이 밑단에서 세력애들이 주가를 막 굉장히 이렇게 잘 잡았던 어, 이런 어떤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어떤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밑단에서 잡는, 그러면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의 나이따의 모습 어, 굉장히 그, 어, 크게 나와줄 수 있는, 거래량에 대한 부분이 다시 한번 좀 더 터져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가능성은 굉장히 크겠죠, 보면. 그래서 어, 주가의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 하락선에서 재반등에 대한 모습이 어, 충분히 에, 나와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에, 굉장히 많이 있겠다. 뭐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선에 대한 부분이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뭡니까? 어, 바로 사백 주선, 사백 주선에서 어, 주가에서도 이런 어떤 힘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힘에 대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요런 어떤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어, 사백 주선에서 힘을 모아줬다가 어, 결국엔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나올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되기 때문에 어, 요런 어떤 상황에서 주가가 어, 다시 한번 어, 크게 에, 상승을 어, 기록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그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어, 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 어, 주가에 있어서 어, 바로 자, 이런 어떤 사백팔십일 선에 대한 부분이 있었죠. 사백팔십일 선에 대한 부분이 있었고, 그런 어떤 상황에서 하단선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과 하단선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 어, 그렇게 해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강력한 모습, 어, 전고점 돌파에 대한 부분 강력한 모습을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어, 하단선에서의 반등 이런 부분 충분히 예, 지금 분위기가 좋으니까 보면 예, 그렇게 해서 항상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 형들아, 어, 자신에게 맞는 옷을 입는. 자, 맥케인 형이 월 육 점 칠 퍼센트 형들아, 월 육 점 칠 퍼센트를 십이로 곱하면 이것도 대단한 수익률이에요. 보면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해요. 꾸준히 꾸준히 평균 연평균 팔십 퍼센트를 낸다는 이 형이 그 버핏 형이 이십 퍼센트로 세계 일 등 부자가 되는데 연평균 팔십 퍼센트면 대단하죠. 자, 성공한 트레이더는 모두 자신의 성격에 맞는 매매 스타일을 유지한다. 그쵸? 아, 자신의 어떤 어, 방법대로 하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뭐 남의 방법으로 기보다 남의 방법이 좀 어, 괜찮으면 나 단지 내 옷에 맞다면 남의 방법으로 하더라도 이렇게 좀 맞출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에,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자신만의 매매 방법에 대한 부분 항상 생각하면서 어, 항상 그 유연한, 어, 유연함이 예, 중요합니다. 로브요 형이 얘기했던 투자를 하다 보면 주변 여건이 변할 수 있다. 유연하게 상황 판단하면서 유연하게 대처하는, 뭐 유연하게 대처하는, 예, 그런 부분 되겠고, 어, 굉장히 뭐 시장에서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 호들갑을 자주 떠는데, 아, 이제는 좀 호들갑을 좀 하반기부터 좀, 어, 저점 찍고 다시 이렇게, 어, 증시가 좀 강한 어떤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어떤 기대감이 에, 굉장히 좀 많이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결국에는 어, 저점에 대한 부분이 되겠죠. 어, 저점에 대한 부분, 주가의 슈팅 하락에서 저점에서 다시 올려주는, 음, 이런 모습 굉장히 양호하고요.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어, 주봉 속에서 이게 아까 봤던 이게 참 좋아 보면. 얘네들이 예전에 한번 떠들어댔던 게, 제가 이거 한번 떠들어댔는데 이 사백 주선 얘네들이 세렉선이라고 한번 떠들어댔는데, 그러면 뭐 알고 떠들어댄 건 아니고, 어, 좀 까, 짬이 있으니까 제가 육천사백팔십일 이상인데 주식쟁이로 있지 않았습니까 보면. 예. 충성, 신, 예.
생존 신고하겠습니다. 그래서 생존의 어떤 항상 생존을 해야 되겠죠. 자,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올려주는 이런 어떤 부분 이거 굉장하고요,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 대한 부분에서 자, 보면요, 어, 칠천이백오십 원에 이런 하단선에서 강한 어떤 반등, 그래서 하단선에서 음, 이런 부분에서 어, 다시 한번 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주가에 있어서 어, 강력한 어떤 모습을 어, 다시 한번 좀 어, 보여줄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에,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가격선을 잘 봐야죠, 형들아. 가격에 대한 부분, 가격에 대한 부분. 자, 상단선과 상단선, 뭐 요런 어떤 상단선으로 해서 어, 주가를 이렇게 어, 지켜보셔야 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예, 충분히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